의약품은 요양병원에선 비용일 뿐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는 메디공구 저가 의약품으로 응답하라! 기존가보다 최대 60% 이상 저렴하여 요양병원 경영에 숨통이 트인다! 메디공구 저가 의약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양병원 대표 마켓플레이스 메디공구, 그리고 커뮤니티형 구인구직 플랫폼 요양병원 사람들을 운영하는 요양병원 사람들 TV에서 제공하는 요양병원 적정성 평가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간호사 출신으로 현재 요양병원 적정성 평가 컨설팅을 하는 아트QI 컨설팅 대표인 송아름이고요. 이번 강의를 맡게 되었습니다. 작년에도 메디공구를 통해서 적정성 평가 강의를 무료로 제공했었는데요. 시청해주신 분들은 많은데 좀 구독해주시질 않아서 요양병원 사람들 측에서 이번 강의를 무료 제공하는 것을 많이 망설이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구독을 해주시면 요양병원 사람들 TV에 앞으로 여러분들께 실무적으로 도움이 되는 많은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으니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강의는 요양병원 적정성 평가 2주기 5차 시에 대한 강의고요. 총 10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접하신 분들, 처음 적정성 평가를 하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고, 그리고 좀 해보셨던 분들도 환자평가표와 다양한 예시를 통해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돕는 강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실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요양병원 사람들 TV에서 제공하는 요양병원 적정성 평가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